경매쟁이들의 종합 비타민 경매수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공경매사협회에서 경매를 배운 스파레쥬 이십일 기생 안두영입니다. 음, 저는 일단 현재 나이는 마흔한 살이고요. 어, 평범한 가장, 한 아이의 가장으로서 음, 자연스럽게 편하게 제가 경매를 통해 경매를 어떻게 알게 됐고, 경매를 통해 어떻게 변화되었으며, 현재 지금 어떤 상황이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방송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앞으로 이제 방송 녹음은 사부작으로 진행될 거고요. 어, 일 부는 이제 간단한 자기소개와 이제 경매를 통해 이제 변화하게 된 점, 그리고 이 부에서는 이제 투자한 이야기, 요게 이제 가장 궁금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한 얘기일 것 같고요. 삼 부에서는 이제 경매의 팁, 경매 팁에 대해서 얘기하고, 사 부에서는 이제 제가 인생의 전환점으로서 경매를 생각하는데 어떻게 이 경매라는 걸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부는 이제 간단한 이제 처음에 얘기했던 것보다 이제 좀 더 자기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올해 마흔한 살에 이제 천안에 거주하고 있고, 이제 한 아이의 아버지인 이제 평범한 가장입니다. 이제 월급쟁이란 이야기죠. 이제 경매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는 대부분의 사람이 이제 뭔가 인생에, 인생에서 이제 변화를 하게 된 계기라고 한다면은 뭔가 엄청난 일상의 변화가 생기거나 정말 또는 이제 엄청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했을 때 뭔가 변화를 찾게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경매를 시작하게 된 건 이제 걱정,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평범한 월급쟁이였다가 이제 지금 와이프를 만나서 결혼하게 됐고, 이제 와이프가 이제 임신하게 됐었는데, 이제 임신하게 되면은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맞벌이였다가 이제 와이프가 이제 출산 아기를 보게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외벌이를 하게 되었, 될 텐데, 이제 외벌이가 되었을 때 이제 경제가 이 가게, 이 집 내부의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하게 됐고, 한번 엑셀표를 작성하게 됐습니다.
이제 제 월급이랑 현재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나가게 되는 이제 지출 내역들을 이제 한번 작 엑셀로 쫙 뽑아봤는데, 이게 저축은커녕 이제 매년 매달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엑셀을 쭉 뽑아봤더니. 근데 아이를 이제 키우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점점 애가 커갈수록 교육비라든지 아이한테 들어갈 돈은 점점 더 많아질 텐데, 이 저 자신의 이제 소득만, 월급만 갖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게 갑자기 엄청난 큰 걱정, 불안이 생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든 이제 또 다른 직장 말고 또 다른 이제 소득, 투자, 소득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찾던 도중 이제 뭐 그때 뭐 경매도 아, 부동산도 알아보고 주식도 알아보고, 그때 한창 이제 이천십팔 년도 때 가상화폐, 비트코인 요것도 있었고, 뭐 다단계 뭐 요런 것도 있었고, 그 당시 이제 유튜브를 통해 많이 찾아봤었는데, 다양한 이제 투자 소득, 투자 매체를 알아보다가 이제 아, 부동산, 부동산 요 방법이 가장 안전적이고 큰 소득을 볼 수 있겠다, 큰 돈을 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었고, 그 부동산을 통한 이제 다양한 투자 방법 중에 경매, 경매가 좋을 것 같, 같을 것 같았고, 이 경매 중에서도 이제 누구한테 배워야 될 것인가, 유튜브 뭐 지금 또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나와서 이제 소개도 하고 자기 투자 경험담도 얘기하고 교육 과정도 얘기하고 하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신뢰감이 가고 가장 솔직함, 솔직함이 느껴졌던 이 대한공경매사협회 도기안 협회장님께 이제 배우게 되었습니다. <laughs> 정말 잘한 선택 같다고 지금 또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 이제 그 경매를 시작한 지 이제 이천십팔 년도가 되었는데, 지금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잖아요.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횟수로는 이제 벌써 육 년이 되었는데, 물론 지금까지 뭐 엄청난 뭐 부를 잃었다든지 경제적 자유를 잃었다든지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경매란 공부를, 투자를 계속해왔고, 이제 나름대로 배운 점, 어느 정도 이제 소득, 성과도 이뤄낼 수 있기 때문에 경매를 선택하게 된 거, 그리고 협회에 대한 공경매사 협회를 알게 된 걸 이제 정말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경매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는 요렇게 됐고요. 음, 경매를 이제 하게 되면서, 정확하게는 이제 협회 교육을 받게 되면서 이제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이제 경매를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가장 일 차 가장 큰 변화는 이제 부동산의 소유 개수가 늘어갔고, 이제 월급 외에 이제 또 다른 월세, 월세 소득이 늘어났고, 이게 가장 일 차원적인 거죠. 돈이 좀 이전보다는 좀 여유로워졌다는 점, 그게 변화된 점이고, 또 제가 또 강조하고 싶은 건 그 부동산뿐만 아니라 제 생활이라고 해야 될까? 이 경제적인 관념이나 이 생각하는 법, 말하는 법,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마인드도 엄청 많이 달라졌어요. 물론 이제, 음, 이제 하나씩 얘기를 해보자면, 예전에는 이제 경매를 알기 전에는, 어, 회사, 그때가 제가 서른일곱 살이었으니까 경매를 알기 전에 막 결혼했을 때, 그 전에는 회사, 집, 회사, 집 이렇게 단순한 생활 패턴이었고, 그 이외에 새로운 걸, 새로운 걸 시작하지도 않았고, 새로운 거에 대한 관심도 갖지 않았고, 음, 뭔가 생, 단순히 그가 평범한 직장 생활에서 이제 직장 동료와 얘기하는 그런 간단한 가십거리, 편한 가십거리, 뭐 생산적이지 않는 단순한 시간 소비성, 연애 얘기, 드라마 얘기, 스포츠 얘기, 뉴스 얘기 이런 것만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경매 투자를 하게 되면 그 경매 투자에 대한 이제 부동산 얘기, 어느 지방에 어느 지역에 부동산 흐름이 어떻는지, 세법은 어떻는지, 부동산 규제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돈에 대한 얘기를 이제 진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뭐 직장에서 이제 그런 얘기만 뭐 가십거리 이런 얘기만 하다가 현재는 이제 항상 말하는 거, 관심 갖는 거 그런 부분이 이제 다 돈과 관련된 그런 생산적인 면에 대해서 생각하고 말하게 되는 게 이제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좀 바라보는 점이라고 해야 되나? 좀 세상이 좀 넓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점이 뭐 간단하게 뭐 예전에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뭐 직장 상사 가, 이제 가끔씩 뭐 본부장님을 뵙는다든지 아니면 이사님, 사장님을 이제 가끔씩이라도 이렇게 뵙게 됐었을 때 예전에는 아 진짜 나랑은 어, 쳐다도 받아볼 수 없는 엄청나게 예전에 경매를 알기 전이라면 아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저 사람, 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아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나랑은 이제 <laughs> 좀 네, 저기까지 갈 수도 없을 테니까 이제 그런 딴 세상 사람 얘기, 딴 세상의 사람 얘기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현재는 이제 약간 그런 분들을 바라볼 때 좀 긴장하지 않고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그런 걸 좀 더 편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예전에 직장 생활 할 때는 이제 직장 동료들 보면 이제 보통 비슷한 소득을 갖고 있고 비슷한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을 볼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경매 투자를 하고 경매 투자를 하면서 이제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게 되고, 예를 들어 부동산 중개업자도 만나고 인테리어 업자도 만나보고 임차인도 보고, 부동산을 이제 매도하다 보면은 진짜 여유로우신 분한테 팔기도 할 때 그분들과도 얘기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경매를 하게 되면서 경매 동기, 같이 이제 경매를 투자하는 동료분들을 이제 동기분들을 이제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 동기분들 중에, 중에 정말 다양한 직종의 동료분들이 계세요. 뭐 큰 회사의 이사분도 계시고 전문직 뭐 의사분도 계시고 변호사분도 계시고 다양한 공무원 분도 계시고, 이제 단또 이제 뭐 저같이 이제 월급쟁이 분들도 계시고 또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여러분들, 여러분들 얘기랑 하다 보니까 이 아까 말씀드렸던 직장 상사분들이랑 얘기할 때 그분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전과는 다르게 좀 더 객관적이고 편하게 그분들을 바라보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좀 많이 바뀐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예전에는 좀 그분들을 되게 어렵게 생각했다면 지금은 물론 어렵지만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떠한 의미로 이런 말을 하고 그런 거를 좀 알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바뀐 점이라고 한다면, 음, 좀 뭐 협회에서 이제 뭐 들어오시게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협회의 많은 방송을 보면 아시겠지만, 협회에서는 정말 이제 다양한 단순히 경매에 대한 공부를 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많이 도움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말하는 화법이라든지 분석하는 방법, 그리고 이 마인드, 부자 마인드 등 이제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이러한 게 단순히 이제 경매에서 부동산에 대한 시세 조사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모, 일상생활에서도 그 모든 면에서 적용이 됩니다. 동료들과 말하는 법, 가족과 말하는 법, 부동 직장에서 이제 업무와, 업무와 관련된 면에서 그래서 적용이 되고, 음, 특히 또 마인드 같은 경우는 이제 협회에서 강조하는 게 선인선과 악인악과, 진인사 대천명, 그 다양한 마인드, 부자 마인드를 알려주는데, 이 마인, 이러한 마인드가 이 경매 투자에서만, 부동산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내가 말하는 거 하나하나, 그러니까 습관? 내 습관 자체를 바꾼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말이 바꾸고, 말이 바뀌고, 말하는 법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마인드가 바, 인생관이 바뀌고, 이러한 모든 게 하나하나가 이제 습관이 되고, 이 습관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좀 더 나은 자신이 된다고 그렇게 해야 되나? 이게 가끔씩 이제 음, 서점에서 이제 그 자기 개발서들을 보면은 그 성공하신 분들의 이제 말이라든지 그분들의 가치관, 그런 글들을 보면은 이러한 협회에서 배웠던 이 모든 하나하나의 이제 말하는 법이나 생각하는 법, 마인드, 시대조사법, 이런 것들과 이제 일맥상통하는 그런 면이 있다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뭐 약간 좀 두서없기도 하긴 하지만 최대한 좀 솔직하고 제가 느낀 점을 지금 최대한 자연스럽게 말씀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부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이 부에서는 어, 실제로 제가 투자했던 이야기, 투자에서 느꼈던 점, 그리고 수익률이나 어, 매도, 매도해서 얼마를 벌었다, 이런 좀, 좀 되게 뭐 다른 이제 경매 투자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되게 소소하고 되게 작은 금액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제가 성과를 얻었던 점에 얻었던 그 투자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